뭐야? 야! 어머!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눔을 위해 강속하는 사진실의 광 선생님 광입니다. 많은 팬분들의 뜨거운 요청에 다시 모셔봤습니다. 12월의 모델은 바로바로 위클리입니다.
이번 주는
위클리 안녕하세요, 위클리입니다.
위클리입니다.
예, 전 세계가 사랑하는 위클리 자리에 앉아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네.
네. 사실은 사진실의 광 선생님의 두 번째로 찾아온 셀럽은 처음이에요. 예. 그래서 사실은 자, 너무 고마운 위클리를 위해 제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이 저희 광스튜디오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준비해본 임명장입니다. 자, 사진실의 광 선생님을 통해 소외된 아이들이 더 나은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양질의 교육을 제공하는 데 일조하였으므로 세계 인권의 날 자선화보 모델로 임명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멤버분들 각자의 딱 맞는 커스터마이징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짜잔! 자, 먼저 이 루피를 좋아하는 수진 씨를 위한 선물은 바로 잔망 루피 티셔츠입니다. 예. 수진 씨 마음에 드시나요? 네. 기분을 잔망 루피, 루피 피스로 한번 보여주시면 어떨까요? 야! 자, 이번 선물은요, 먹을 때 재밌는 영상 보는 걸 즐겨하는 소은 씨를 위해 준비한 선물은 바로바로 스마트폰 식탁 거치대입니다. 예, 아이고, 예. 자, 예.
밥 먹을 때 제가 드라마나 재밌는 영상 꼭 보는데 어떻게 아셨어요? 진짜 네, 소름 돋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정확하게 알아요. 원래 이렇게 반찬통에 기대서 보잖아요, 우리가 맨날. 알죠? 그러다가 핸드폰에 김치국물 묻어갖고 짜증 장난 아니고. 맞잖아요. 그러니까 요즘 어떤 프로그램, 어떤 드라마 이런 걸 보는지.
아, 좀 강아지 고양이 영상을 많이 보는데.
예. 잠깐만, 제작진 사진실에 광 선생님 기대한 거야?
아, 그거는 기본으로 깔려있는 베이스고.
그쵸, 그쵸. 아, 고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가 오늘 나눠볼 자선화보 주제를 공개해볼까요?
네.
자, 이번 자선화보 주제는 세계 인권의 날입니다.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롭고 존엄하며 평등하다. 이 글은 세계 인권 선언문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오늘의 주제인 12월 10일 세계 인권의 날은 이 선언문이 채택된 날을 기념하여 만들어졌죠.
쉽게 말해 인권이란 인간으로서 당연히 가지는 기본적 권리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약 2억 4천만 명의 아이들이 사회적, 경제적, 문화적 요인으로 인해 기초적인 교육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굿네이버스는 빈곤, 아동노동, 차별 등으로 소외되는 아이들이 더 나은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양질의 교육을 제공합니다.
데일리도 저희와 함께 12월 10일 세계 인권의 날을 기억하고 굿네이버스와 함께 좋은 변화를 만들어 보아요.
네, 위클리가 아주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특별한 순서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름하여 데일리 픽 노래 불러 드림입니다. 네.
어?
와우.
와우.
윤하 씨 노래네요.
픽은 윤하 선배님의 사건의 지평선입니다.
네.
이 곡은 위로를 전해주는 가사가 듬뿍 담긴 곡인데요. 이 노래를 우리 위클리 멤버들이 불러주면 더욱더 위로가 될 것 같아서 추천합니다.
네.
라며 멋진 사연도 남겨주셨네요.
네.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아낌없이 반짝인 시간은 조금씩 옅어져 가더라도 너와 내 맘에 살아 숨 쉴 테니.
야!
데일리의 오, 짜잔!
짜잔! 자, 나의 사춘기에게.
네, 이 곡은 가사를 통해 성장통에 아파하는 모든 이에게 위로의 마음을 건네고 있잖아요. 그래서 성장하고 있는 우리 아이들에게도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추천합니다 라는 감동적인 사연도 보내주셨습니다.
네.
그래도 난 어쩌면 내가 이 세상의 밝은 빛이라도 될까봐 어쩌면 이 모든 아픔을 내딛고서라도 짧게 빛을 내볼까봐.
와! 자, 위클리 분들이 응원 댄스도 준비하고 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자. 야, 바로 나오네. 우후! 워호! 유후! 뭐야, 뭐야? 야! 야! 어머! 어머! 야! 가자! 나가죠! 빨리 빠! 아! 자! 자! 잘한다! 오호! 광이 차오는 줄 알았대요. 웬일이야. 아, 이런 댓글 누가 쓴 거야. 아, 정말. 아, 에?
어디?
아니, 너무 빨리 지나가가지고. 자, 지금.
광쌤 춤 메달 보고 싶어요라는 댓글이.
진짜로요? 아, 정말 조만간 또 열심히 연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멤버들 긍정 에너지를 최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준비한 코너 긴장 풀어 드림입니다. 네. 준비한 게임은 바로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네. 시작!
강남스타일!
오!
뭐야? 시간이 없어.
24시간이 모자라.
뭐지? 다가오지 마? 10 minute.
정답! 정답!
맞아.
밥을 못 먹었어.
아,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제목!
어머니에게, 어머니가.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는 짜장면.
아닙니다.
어머니가 어떻게 짜장면이야? 어머니께.
어머니께! 땡! 아닙니다. 예. 자, 언니즈 8개 맞췄고요. 이번 동생즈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맞아. 맞아요, 맞아요.
허니, 허니.
정답. 어떻게 알았지?
이거 어떻게 표현하지?
아, 좋은 날.
정답. 와.
나 안무를 몰라.
마음을 훔쳐.
뭔가 비슷하게 했어요. 맞아. 마음을 훔쳐. 땡!
My girl?
자, 내 거 하자.
아, 내 거 하자.
내 거 하자. 예. 동생들같이 많이 맞춘 것 같은데 7개 맞췄대요. 야. 이거 하는 거예요? 가요! 유후! 자, 하나, 둘, 셋. 야!
굿네이버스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자, 이번 순서는 대신 물어봐 드림입니다.
위클리가 꼭 나가보고 싶은 예능이 있는지. 네고왕 출연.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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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럼 너무 좋은데. 시즌이 끝나가지고. 어떤 네고 할 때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버블티.
아, 버블티. 어머나, 어머나. 버블티 네고 할 때 한번 제리 씨가 워낙에 또 이런 거 잘 알기 때문에.
네. 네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꼭 좋아하는 프로그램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시즌 내가 해야 되는 건가?
최근에 숙소 룸메이트를 서로 바꿨다고 들었는데 이사하면서 위클벅적한 에피소드나 비하인드가 궁금합니다.
네.
이사 가는 줄?
그것도 좋다.
오, 방 옮기는데, 이사 가는 줄.
이사 가는 줄.
저희 짐은 이걸 동시에 옮겨야 이게 옮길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이쪽이 빼줘야, 예.
앞사람이 빼줘야 갈 수 있는데 이 앞사람은 앞사람이 빼줘야 갈 수 있고 이 앞사람은 앞사람이 빼줘야 갈 수 있고.
빼야 되는 거예요.
아, 한 번에?
네.
잊지 네.
뭐 대이동 마냥 대이동.
완전 다
매트리스 들고 복도에서 만나고 막.
룸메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공이즈,
공사즈?
맘막즈.
아, 이렇게? 내 룸메 어떤 칭찬 같은 거 하나씩 해볼까요? 좋은 점들. 생방을 선택할 때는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알죠? 예. 그러니까 다 좋다는 거, 예.
최고의.
굿네이버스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엔 제가 한번 사진을 찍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하나, 둘, 셋. 오, 죄송합니다. 그때도 하나, 둘에 찍었던 기억이 나는데.
먼냥이!
하나, 둘, 셋. 와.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셋. 야.
콩순이 포즈가 콩순이 포즈.
아, 콩순이 포즈. 하나, 둘, 셋. 어허. 하나, 둘, 셋. 와, 진짜 포즈 잘하시네요. 자, 제가 아무리 열심히 찍어도 화보 장인, 자, 우리 김 실장님의 실력을 감히 따라갈 수가 없죠. 미리 와서 자선 화보를 촬영했는데요. 자, 과연 어떤 멋진 화보가 나왔을지 화면으로 공개해주세요. 자, 와.
저는 탬버린과 리코더를 사용해서 사진을 찍었는데요.
네.
아이들의 본인이 인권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고 노래 부르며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보려고 했습니다.
밴드 동아리 선배님 같대요. 예. 좋아 선배라고 불러도 되네요.
감사합니다. 얼마든지요, 후배님.
예. 와우. 자, 뭔가 자매들 같지 않아요?
다 좋아요.
느낌이, 그쵸?
네. 가족 사진 같아요.
예, 가족 사진 같기도 하고. 예. 천사들 모였대요. 다 모였대. 오.
후원에 참여하시면 저희의 친필 사인이 담긴 폴라로이드를 추첨을 통해 발송해 드립니다.
네.
그리고 후원하신 모든 분들께 미공개 자선화보와 직접 작성한 문구로 구성된 특별한 후원 증서가 발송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후원에 참여해 주세요.
네.
네, 유튜브 우측 화살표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네.
이곳 링크로 접속하셔서 오늘의 이슈데이 세계 인권의 날 설명과 함께 프로젝트 소개를 잘 읽어보신 후 간편하게 후원하시면 됩니다.
네. 네.
지금 바로 후원하세요.
네.
굿네이버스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데일리 함께해줘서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자, 위클리 오늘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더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 달에 만나요. 안녕!
위클리가 추천하는 영상 보시고
구독 버튼도 꾹꾹꾹
눌러주세요.